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반도체 두 번째 시간입니다. 반도체 두 번째. 우리가 이전 시간에 간단하게 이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N형이 이제 네거티브니까 마이너스가 되고 포지티브가 플러스가 돼서 P형에서 N형으로 전류가 흘렀죠. 그러면 우리가 이런 반도체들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얘네들을 조합해서 사용하는 거를 사실상 반도체라 그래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반도체는 P와 N이 같이 있는 거죠. 그래서 쉽게 말을 하자면 뭐 이렇게 순서대로 배울 수도 있지만 좀 묶어서 개념을 익히면 좀 더 기억하기가 좋습니다. 사실 얘네들을 하나하나 배우면 우리가 하나도 뭔지 기억이 안 나요. 그냥 외운 거지 이게 뭐 한 며칠 안 가기 때문에 좀 공부를 해보면 우리가 이제 P형과 N형을 조합해서 이렇게 두 개로 만든 제일 대표적인 반도체가 다이오드라는 거예요. 다이오드. 일단 기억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얘네들을 세 개를 가지고 만들면 우리가 이제 NPN형이라던가 PNP형이라고 해서 우리가 시험에는 NPN만 나오기 때문에 PNP는 일단 공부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를 가지고 만든 게 우리가 여기 밑에 나와 있는 트랜지스터가 됩니다. 트랜지스터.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우리가 PNPN을 두 쌍, 즉 이렇게 네 개로 연결해서 사용하는 게 실질적으로 사이리스터예요. 사이리스터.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일단 먼저 보자면 여기 사이리스터 이렇게 나와 있지만 이 실리콘 정류 제어기라는 게 사이리스터의 제일 대표적인 제품입니다. 그래서 지금 순서가 다이오드부터 안 나와 있고 트랜지스터부터 나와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다이오드를 먼저 하는 게 좀 좋았을 것 같네요. 이건 좀 나중에 개정을 하면 반영을 하고, 자, 우리가 일단 기억해보면 P형이 정공이 많고 우리가 N형이 자유전자가 많았어요. 그래서 전자에서 정공으로 이동을 하니까 전자의 이동이 전류는 P에서 N으로 흘렀었죠. 즉 우리가 P에서 N으로만 전류가 흐를 수 있고 N에서 P로는 뭔 짓을 안 하면 전류가 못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한 방향으로만 전류를 흐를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얘를 다이오드라고 부르고 전류를 한쪽 방향으로만 흐르게 만드는 반도체 소자, 즉 PN 소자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그리는 게 아니고 다이오드는 결국 우리가 어떤 회로상에서 되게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우리가 심볼화 시켜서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극성이 바뀌면 전류가 차단된다. 이렇게만 흐르는 거지 우리가 만약에 교류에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뀌어버리면 계속 깜빡깜빡 바뀌잖아요. 주파수에 따라서. 이쪽으로는 전류가 못 흐르고 전류가 차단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 심볼의 방향이 중요한 거고, 우리가 다이오드는 병렬로 접속하는 경우는 과전류로부터 보호할 수 있고 직렬로 접속하는 부분의 경우에는 과전압으로 보호할 수 있다. 이 말이 뭐냐면 얘네를 이렇게 병렬로 한다는 게 아니고 우리가 어떤 회로에서 이제 뭐 부하가 이렇게 있을 때 이 부하와 다이오드를 병렬로 접속을 하게 되면 얘가 전류가 이렇게 나눠서 가기 때문에 과전류로부터 보호를 할 수 있다는 거고요. 또 과전압에는 이번에는 이렇게 병렬로 하는 게 아니고 여기에 직렬로 연결을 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순방향으로 과전압이 걸리는 경우는 별로 없고 좀 전기적인 거라 이렇게 역방향으로 걸리게 되는데, 역방향으로는 우리가 흐르지 못하게 차단할 수 있기 때문에 직렬로 접속하면 과전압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가 일단 전류는 그 키르히호프 법칙 생각해보시면 KCL 있고 KVL 있잖아요. 우리가 voltage는 직렬로 가는 거였고 개념이 회로상에서 이렇게 직렬로 떨어지는 전압강하를 본 거였고, 우리가 전류 분배는 보통 병렬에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개념이었으니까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좀 좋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전원 전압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제너 다이오드라는 걸 사용한다고 합니다. 심볼은 그리지 않았는데 심볼이 나오진 않아서 얘가 이렇게 꼭다리가 이렇게 꺾여 있어요. 이러면 제너 다이오드예요. 뭐 가끔 책 보면 뭐 이렇게 그리고 놓은 것도 있지만 이건 틀린 거고. 자, 제너 다이오드는 이제 전원 전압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걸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얘가 5.1V, 뭐 5V짜리 제너 다이오드다. 이러면 입력에서 10V가 들어오더라도 여기와 여기의 차이는 5V만 나는 겁니다. 항상 앞뒤 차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입력은 무조건 5V로만 여기로 통과할 수 있게 우리가 나가는 거고, 근데 이게 당연히 얘도 이 기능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얘가 뭐 입력이 만약에 220V다, 5V짜리인데 그럼 얘는 그냥 터지는 거예요. 부풀어서 폭발되는 거고. 얘네 시험에 진짜 많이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일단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개 쓴 우리 NPN 트랜지스터에 대해서 한번 봐보면, 우리가 이 전자신호 또는 전력을 증폭하거나 켰다 껐다 하는데 사용되는 반도체 소자로서 일반적으로 NPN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상적인 트랜지스터의 베이스 접지 증폭기의 전류 증폭률은 1이다. 이거는 사실 이해하지 마시고 그냥 그냥 이 1이다는 거, 이상적이면 1이다라는 것만 기억을 해주세요. 나중에 보다 보면은 이제 그냥 이해가 되는 거라. 자, 우리가 이 용어들이 있어요. 이미터 베이스 컬렉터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각각의 단자대를 가지고 그 명칭을 붙여놓는데, 우리가 이렇게 잘라가지고 얘를 이제 우리가 회로화 시킨 게 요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N형에서 원래 P형으로 전류가 흐르잖아요. 이렇게 흐를 수도 있고 이렇게 흐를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얘는 우리가 이 도시 기호에 따라서 방향이 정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얘가 어떤 원리냐면 처음에 얘는 전류가 안 흐르는 거예요. 아무 신호가 없으면. 만약에 문이 여기까지 이렇게 밀려 있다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있다가 우리가 이 베이스 전류라 그러는데 이 베이스에서 얘를 톡 치면 얘가 열려요. 근데 이 신호를 끊어주게 되면 얘는 다시 닫힙니다. 그래서 얘가 계속 이 문을 이렇게 조금이라도 흘려보내주고 있어야 이 문이 열리고, 이 문이 열려야 이렇게 컬렉터에서 전류가 같이 이쪽으로, 아이고 이게 선이 굵어졌네요. 이렇게 해서 요 베이스 전류와 같이 흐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얘는 어떻게 보면 인풋이 두 개고, 뭐 얘는 인풋이 얘가 1번, 얘가 인풋이 2번이 되는데, 그럼 당연히 여기 나오는 아웃풋이 얘는 인풋 두 개의 합이 되겠죠? 당연히 키르히호프의 전류 법칙이니까. 근데 이게 왜 증폭이냐면 원래 여기서 밀고 있던 요 빨간색은 예를 들어서 100입니다. 그러면 요 인풋 2, 베이스에서 흘리는 건 1이에요. 즉 우리가 제어하는 거는 요 베이스 전류인데 우리가 얘를 얼마나 넣냐에 따라서 얘가 얼마만큼 열리냐의 차이거든요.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얘가 문이 이렇게 닫혀 있다가 베이스 전류가 오면 얘가 이렇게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베이스 전류를 많이 넣을수록 이게 많이 열리는 거고, 이렇게 열리니까 좀 이상한데 정확히 따지면 베이스 전류에 따라서 이쪽을 막고 있다가 이게 베이스 전류 많이 열리면 얘가 이렇게 열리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얘는 항상 베이스 전류가 지속적으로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고, 베이스 전류가 끊기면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회로가 더 이상 개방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시험에 나오는 게 자꾸 이런 게 나오는데, 증폭률이라고 해가지고 베이스와 컬렉터 사이의 증폭률이 얼마냐, 이미터와 컬렉터 사이 증폭률이 얼마냐라고 하는데, 제가 이거 풀이를 좀 어렵게 해놨는데 이거 정오표에 좀 올려드릴 건데 이게 맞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문제들을 보니까 이렇게 요 베타분의 베타가 더 쉽겠더라고요, 훨씬. 그래서 얘 가지고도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거 제가 기억만 해주시고, 지금 문제 풀이가 틀리진 않았습니다. 좀 많이 해설을 쓰다 보니까 solve로 하면 간단한데 이게 풀었으니까 좀 복잡해졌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게 한번 간단하게 봐보면 우리가 이 베이스와 컬렉터 사이의 그 전류를 보면 우리가 원래 이 큰 값은 컬렉터고 베이스는 이걸 제어하는 작은 값이라 그랬잖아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가 어차피 이 베이스라는, 그러니까 요 이미터 전류는 우리가 들어온 놈이 컬렉터 전류랑 베이스 전류의 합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우리가 요 IB는 얘 이제 이항하면 IE 빼기 IC죠. 그리고 IC는 그대로고. 그래서 얘는 말 그대로 베이스와 컬렉터의 사이라는 건 베이스 분의 컬렉터다. 이미터와 컬렉터 사이라는 건 이미터 분의 컬렉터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당연히 봐도 베이스는 한 1이고 실제로 요 그 컬렉터 전류는 한 99 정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베이스 전류는 되게 큰 값을 갖게 되는 거고, 우리가 이제 이미터와 컬렉터 사이의 증폭률을 보게 되면 얘는 이제 그 사실상 거의 1에 가까워요. 근데 1보다는 조금 작습니다. 생각을 해보시면 얘가 전체잖아요. 얘가 99, 1, 얘가 100이면 얘는 100분의 99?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이 베이스에서 그 조작해주는, 제어하는 전류는 당연히 작을수록 좋은 거니까 우리한테 작은 전류를 크게 제어할 수 있으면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얘는 거의 1에 수렴하는 값을 갖지만 1보다 클 수는 없으니까 아, 우리가 이상적이면 얘가 1이 되겠구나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베이스 접지의 전류 증폭률을 1이라는 건 이렇게 되면 이상적이다. 근데 1은 될 수 없고 당연히 1보다 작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실리콘 정류 제어기인데 얘는 이제 아까랑 좀 차이가 있는데, 아까는 우리가 여기 위에 잠깐 다시 보면 여기 베이스에서 계속 전류를 밀어넣고 있어야 열린 상태가 유지돼서 우리가 얼마나 밀어넣느냐에 따라서 얘가 이렇게 흐를지 아니면 얘가 이렇게 많이 흐를지가 이 베이스 전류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였어요. 근데 그런 게 아니고 우리가 이 사이리스터라고 하는 이 SCR, 실리콘 정류 제어기, 아마 이게 일반 전기에서 거의 가장 많이 나온 수준으로 출제가 많이 됐습니다. 엄청 쉬우니까 외워주세요. 우리가 얘는 보면 게이트를 통해 latching 전류 이상의 전류가 인가되면, 이거 anode인데 제가 다 한번 정신이 나갔나 봅니다. 얘도 anode예요. 애소드가 아니고 anode와 cathode입니다. Cathode. 우리가 이게 anode고 얘가 cathode입니다. Cathode 스펠링 이게 맞나 모르겠네요. 자, 그래서 얘는 이제 전류되면 애소드에서 cathode로 전류가 흐르는 단방향 사이리스터라고 합니다. 그럼 이 latching 전류가 뭐냐? 이 latching 전류가 여기 있죠. 이게 먼저 보면은 이 게이트를 통해 latching 전류라고 하기 좀 그런데, 처음에 얘도 전류가 이렇게 꽉 여기 밀고 있어요.
근데 아이씨, 이렇게 좀 굵게 그려보겠습니다. 얘가 여기 문을 얘가 닫고 있습니다. 여기서 요 게이트에서 게이트 전류를 흘리게 되면 얘가 문이 열려요. 그럼 얘가 이제 우리 물 쏟아듯이 쫙 쏟아지겠죠? 우린 이 상태에서 게이트 전류가 이제 더 이상 신호를 안 줘도 얘는 계속 흐릅니다. 이때 만약에 여기서 물이 왕창 흐르는 게 아니고 아주 부하를 조금만 쓰고 있어서 아주 조금만 흐르고 있어요. 그러면 얘가 분명히 열어줬었는데도 열어줬다가 좀 흐르다가 양이 줄었어요. 그럼 얘가 다시 닫혀요. 어느 일정 임계점이 넘어가면. 그거를 우리가 요 latching 전류라고 해요. latching 전류. 그래서 latching 전류 정의를 보면 트리거 신호, 얘를 열어주는 신호를 트리거 신호라고 합니다. 이 트리거 신호가 제거된 직후에 우리가 이 사이리스터가 계속 열려 있으려면, 계속 물이 흐르려면, 아 전류죠. 전류가 흐르려면 얘가 일정량 이상 흘러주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게이트에서 흐르는 게 아니고 메인 통로에서. 우리가 그때 최소 임계점을 넘는 전류를 우리는 latching 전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게이트 전류는 우리가 on만 가능해요. On만. 얘는 그냥 문을 열어줄 거냐 말 할 거냐. 즉 얘는 on off 신호만 이렇게 갈 수 있는 거고, on off on off 이런 식으로요. 기본적으로 얘는 열어만 주면 알아서 해라, 자유방목 형태인 거고, 아까 다시 이 트랜지스터에서는 열어만 주는 게 아니고 문 잡아가지고 계속 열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손으로. 자, 그래서 우리가 얘는 특징이 당연히 이렇게 나오니까 소형이고 대전력용 정류기로 적합하다고 합니다. 이건 작은 신호로 열 수 있으니까 당연히 요 안에는 많이 흘러도 작은 전류로 증폭률에 의해서 제어가 가능하다는 거고, 얘는 아까 PNPN 소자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스위칭 및 위상 제어가 가능하다. 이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럼 이제 당연히 스위칭이 되는 거고, 이 위상 제어라는 게 뭔 말이냐면 우리가 어차피 여기가 교류잖아요. 그럼 일로 올랐다가 일로 올랐다가 원래 반복되려고 하겠죠. 이 극성이 바뀌고 있으면. 물론 이거 회로를 어떻게 짜냐에 따라서 계속 이쪽으로만 오게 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그러면 예를 들어 파형이 이렇게 흐르고 있을 거예요. 이쪽으로 오고 있지 않고 이렇게만 일단 걸려 있다고 볼게요. 그럼 우리가 이 게이트를 이게 시간축이고 결국 이게 뭐 전류든, 아, 이 아이가 아니죠, 여긴 전류든 뭐 전압이든 걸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게이트를 여기서 열어주냐 여기서 열어주냐 여기서 열어주냐에 따라서 시작점의 위상이 다 다르죠? 아, 여기네요. 여기서 열어주면은 뭐 여기가 될 거고, 즉 내가 이 게이트 전류를 언제 보내주냐에 따라서 위상 제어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는 이해하시죠? 이게 위상이잖아요, 결국.
그래서 이런 식으로 위상 제어가 가능하다. 당연히 얘가 파란색으로 칠해져 있다는 건 시험에 많이 나온다는 거죠. 파란색 칠해져 있던 건. 그래서 교류의 전력 제어용으로 사용이 가능하다. 전류 제어 가능하면 다 전력 제어 가능합니다. 어차피 전력은 VI잖아요. 우리가 I를 가지고 조정을 하고 심지어 위상까지 제어가 가능하다면 우리가 말하는 전력이라는 건 당연히 제어가 가능하겠죠. 그래서 게이트의 신호가 인가되면 매우 신속하게 도통됩니다. 당연히 얘 넣고 나서 문 열어주는데 한참 걸리면 안 될 거 아니에요. 얘 열어주고 나서. 그래서 당연히 얘 신호 주자마자 뭐 0.00 몇 초 만에 바로 신호가 탁탁탁탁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래 물리적인 이런 스위치 접점이 있었는데 이렇게 동작하는 신호가 오래 걸리고 이 횟수가 많이 반복되다 보면 얘가 마모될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반도체는 저렇게 그려놨지만 실제로 알아서 이런 우리 그 반응에 의해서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얘는 순식간에 열고 닫히고가 되는 거고, 우리가 이런 일반적인 유접점이라고 말하는 스위치보다 훨씬 수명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물리적 수명이. 자, 그다음에 순방향 전압 장하는 매우 작습니다. 이게 크다고 시험에 많이 나와요. 당연히 우리가 이 경로 중에 이런 다이오드를 달아놨는데, 이건 다이오드가 아니죠. 그 정류기, 사이리스터를 달아놨는데 얘가 전압 강하가 많이 걸리면, 단자 전압이 많이 걸리면 얘를 쓸 수가 없을 거 아니에요. 우린 항상 회로에서 항상 그 사용하려고 하는 부하 외의 저항은 최소가 돼야 가장 좋은 거기 때문에 얘는 당연히 반도체라는 걸 우리가 많이 쓰는 이유는 전압 강하가 매우 작으니까. 우리가 애초에 열의 발생이 적다는 건 우리가 줄열은 I제곱 RT였잖아요. 그쵸? 전압 강하가 작다는 건 저항이 매우 작다는 거기 때문에 발생하는 열도 당연히 작아지는 겁니다. 우리가 전압 강하가 많이 된다는 건 거기서 에너지가 많이 소모가 된다는 거고, 그럼 그 소모된 에너지가 열로 바뀌어야 열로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얘는 전압 강하가 작으니까 당연히 열의 발생도 작아지는 거죠. 그래서 얘 latching 전류도 되게 많이 물어보니까 우리가 on 상태로 유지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전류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triac, diac, 그 다음에 SSS, 뭐라고 triple S라 부르는지 제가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실제로 불러본 적이 없어가지고, 우리가 triac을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해서 다리가 3개인 놈이고 diac은 다리가 2개인 놈이고 뭐 그래요. 근데 이거는 뭐 설명이 필요한 내용은 아니어서 그냥 양방향성, 얘는 지금 단방향이잖아요. 이렇게만 흐르잖아요. 쉽게 그리면 우리가 이렇게 하나 화살표 있고 이렇게 하나 화살표 이렇게 하고 게이트 넣어주고 뭐 이런 식으로 생겨서 우리가 제어에 따라서 이렇게 흐를 수도 있고 이렇게 흐를 수도 있는 게 양방향성 사이리스터예요. 그래서 그 양방향성의 사이리스터의 종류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 라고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다이오드를 여러 개 병렬로 접속하는 경우에는 병렬은 항상 전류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전류로부터 보호할 수 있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전원전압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한 것, 제너다이오드라고 했죠. 우리가 배운 다이오드는 다이오드와 제너다이오드밖에 없어요. 전원을 얘기하면 항상 제너다이오드, 즉 답이 3번이 되겠습니다. 아니, 고쳐달라고 말했는데 이거 다 이런 식으로, 아마 이게 20년 1회일 텐데. 자, 그리고 실리콘 정류 소자인 SCR의 특징을 잘못 나타낸 것은, 자, 과전압에 비교적 약하다. 실제 수험생의 입장으로 잘 모르겠죠. 그죠? 게이트의 신호한 인가 때부터 도통시까지 시간이 당연히 짧아야죠. 즉 아까 문 열어주기까지의 시간, 신호 받고 나서 빨리빨리 열어주겠죠. 그 다음에 순방향 전압 강하가 작게 발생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얘가 일단 틀렸네요. 그 다음에 열의 발생이 당연히 적은 편이고, 그럼 당연히 과전압에 비교적 약하구나 라고 알 수 있어요. 애초에 우리가 반도체는 다 과전압에 약합니다. 당연하지 않나요? 컴퓨터에 과전압 걸면 당연히 안 되잖아요. 약간 그런 식으로 좀 생각해 주시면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얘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